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민지의 아트앤테크 가이드 시작합니다. 웹쓰리와 메타버스 기술은 새로운 법적 쟁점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윤수 NFT 전문 변호사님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변호사님 지식재산권법을 전공하셨죠.
네.
그리고 예술에도 관심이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주로 어떤 활동들을 해오셨나요?
예, 저는 일단은 지식재산권, 그러니까 저작권, 상표, 특허 이런 것들은 부동산이나 동산과 같은 유체물이 아니기 때문에 형태가 없죠. 이런 무체물을 둘러싼 여러 분쟁이나 이슈에 관해서 관심이 많아져서 변호사 자격을 취득한 이후에 이런 지식재산권을 전공을 하게 됐고요. 박사과정을 그래서 지식재산권으로 수료를 했고, 그리고 어, 변호사 활동을 하면서 유튜브나 페이스북과 같은 에스엔에스에서 이루어지는 지식재산권 분쟁이나 아니면 대기업과 소비자 사이의 저작권 분쟁, 또 부정경쟁방지법이나 상표법 같은 이런 자문 등을 수행해 왔고요. 최근에는 이제 해외 케이팝 팬들을 대상으로 이제 한국관광공사에서 야심차게 오픈한 어, 하이커 그라운드라는 전시존과 관련한 자문을 맡기도 했습니다.
네, 굉장히 다양한 활동들을 하고 계신데요. 변호사님께서 지식재산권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흔히들 저작권만 지식재산권이다라고 생각하는 경우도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네.
그러나 이 저작권만 일컫는 것이 아니라 굉장히 많은 권리를 포함하고 있는 것이 지식재산권인데요. 구체적으로 지식재산권이란 무엇인가요?
네, 지식재산권은 크게 두 가지로 분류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저작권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산업재산권, 이렇게 두 개로 크게 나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네.
이 산업재산권이라고 하는 것은 보통 특허권, 실용신안권, 디자인권, 상표권 등을 통칭하는 용어입니다. 이런 저작권과 산업재산권이라는 이분법적인 분류는 천팔백팔십삼 년에 산업재산권 보호를 위한 파리 협약하고 천팔백팔십육 년에 어, 문예 학술 저작물 보호를 위한 베른 협약 이래의 오랜 어, 분류 방법이기도 합니다.
네, 무려 천팔백 년대에 나타난, 어, 분류 방법이군요.
맞습니다.
네.
네, 또 이런 국제조약 이외에도 우리나라에서는 헌법 제이십이 조 제이 항에서 어, 저작자, 발명가, 과학기술자와 예술가의 권리는 법률로 보호한다, 이렇게 규정해서 지식재산권을 보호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방금 산업재산권에 대해서도 이야기해 주셨고요. 저작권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셨는데요. 저작권의 구체적인 권리에는 어떠한 것들이 있나요?
네, 저작권에는 크게 저작재산권이 있고 저작인격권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작인접권자들의 권리인 저작인접권이라는 것도 있는데요. 일단 가장 특이할, 특기할 만한 점이 저작재산권은 어, 양도가 가능한 권리이고 저작인격권은 양도가 불가능한 권리라는 점입니다.
네, 예시를 들어서 말씀해 주실 수가 있을까요?
예.
저작 인격권 하면은 아티스트가 작품을 창작한다고 했을 때 그 작품과 관련된 권리라고 보면 될까요?
어, 저작인격권은 어, 성명 표시권, 동일성 유지권 같은 것들이 있고요. 그래서 쉽게 말하면 제삼자가 저작자의 저작물을 함부로 어, 왜곡시키는 등으로 변형을 해서 저작물의 본질적 내용을 침해하는 것을 금지하는 것이 동일성 유지권입니다.
네. 아, 네, 그렇군요.
네.
최근에 NFT 씬에서는 기존 작품들을 변형하거나 이차적 저작물로 만들어서 판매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와 관련된 질문들도 추후에 드리고 싶고요.
네.
산업재산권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셨는데요. 구체적으로 어떠한 권리인지도 언급해 주시면 아, 이러이러한 권리가 산업재산권 하에 들어가 있는 거구나라고 시청자분들이 파악하시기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상표라고 하는 것은 어떤 그 상품의 식별 표지라고 하죠. 좀 브랜드가 될 수도 있고요. 어떤 입체가 될 수, 입체적인 도형이 될 수도 있고, 이 상품이 어, 어디에서 나왔다 이런 것들을 인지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보호하는 권리이고, 특허는 이제 어떤 기술적 그런 표현들을 보호하는 권리이고요.
네.
어, 디자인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소위 말하는 디자인을 보호하는 권리인데 예전에는, 예전에는 어, 의장이라는 용어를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디자인권 같은 경우에는 좀 특이할 만한 점이 어, 어떤 예술적인 것보다는 공업적으로 양산 가능한 그런 것들을
아, 네. 공업적으로 양산 가능해야 디자인권으로 보호가 되는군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그렇다면 이러한 지식재산권이라고 했을 때 아까 무채물이다라는 표현을 쓰셨단 말이에요. 근데 이 일상에서 쓰는 용어가 아니잖아요. 무채물, 형태가 없다는 뜻인가요?
맞습니다. 그래서 무채물의 반대는 당연히 유체물인데, 유체물의 예로는 흔히 생각할 수 있는 부동산, 그리고 동산, 자동차 이런 거 있죠.
네. 네.
자동차, 뭐 비행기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손에 만질 수 있는 것들.
네.
그렇다면 가장 먼저 지금 궁금한 점이 변호사로서 웹쓰리와 엔에프티라는 신기술에 또 새로운 사회 현상과 변화에 관심을 갖게 되셨는데요. 그 이유가 있을까요?
네, 오늘날과 같은 이런 디지털 사회에서는 아무래도 이런 데이터가 가장 가치 있는 자산이자 자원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기존 웹 이 점 영 하에서는 이 플랫폼 사업자들이 정말 폭넓고 질 좋은 웹 환경을 제공하는 대신에 어떤 이용자 데이터, 그리고 그 데이터의 소유권을 가져갔었습니다.
근데 이제 웹 이 점 영에 대한 문제 제기와 함께 떠오르기 시작한 이런 웹 삼 점 영이 어, 탈중앙화 그리고 데이터 암호화에 기반한 데이터 소유를 이제 개인이 가능하게 하는 네, 그런 부분을 이제 부각시킴에 따라서 이런 새로운 형태의 웹 생태계가 이제 형성됐는데요.
네. 그쵸. 네.
어, 저는 이제 기존 법 체계로 이런 웹쓰리 체제 하에서의 여러 요소들을 설명하기 좀 어려워진 측면이 있는데, 어, 이런 여-, 뭐 예전부터 저는 예술과 역사에 관심이 많아서 뭐 중세 시대, 르네상스 시대, 뭐 근현대 시대 이렇게 넘어오는, 어, 패러다임 변화, 이런 시스템 변화에 흥미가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맞습니다.
네, 역사와 예술에 관심이 많으셨군요.
네, 이렇게 웹쓰리라는 새로운 패러다임과 현상에 대해서도, 어, 이렇게 관심을 갖게 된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렇습니다. 그 지식재산은 intellectual property라고 해서 우리가 아이피라고 약자로 부르는데 저는 이 아이피라는 용어를 NFT scene에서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 무엇보다 엔에프티가 디지털 자산, 디지털 에셋이 된 아이피의 소유권 증명서로 각광받았기 때문이기도 한데요. 그런데 이 NFT 소유권이 법적으로는 보장되지 않는 권리라는 소식에 정말로 너무나 충격을 받고 놀랐던 그 기억이 있습니다.
음.
사실인가요?
네, 맞습니다. 사실 좀 많은 그 NFT 구매자분들께서 어, 이게 사실인가 싶을 정도로 좀 놀라실 수 있는 부분이긴 한데요. 일단 엔에프티를 거래한다는 것은, 어, 디지털 자산에 대한 정품 인증서를 거래하는 것이라고 이해해도 무방한데, 이는 언뜻 보면 부동산을 매매하고 소유권 이전 등기를 격려받는 것과 굉장히 유사해 보입니다.
네.
그런데 문제는 엔에프티에 대해서 전통적인 민법상 그 소유권이 인정되지 않는 이유가, 이 민법상의 소유권 개념은 부동산과 동산과 같은 유체물을 대상으로 하거나 아니면 네.
네, 정말로 우리가 손에 만질 수 있는 그런 유체물만 소유권의 범위 하에 두는 것이 현행 법 체계 안에서의 개념이군요.
네. 맞습니다. 유체물과 또 하나 더불어서 관리 가능한 자연력이 물건의 대상이 되는데, 물건의 정의에 속하게 되는데요.
네. 관리 가능한 자연력은 어떤 건가요?
애매하죠. 예를 들면 전기입니다.
네. 아, 전기.
네네네.
네.
그래서 이제 엔에프티나 어떤 전자파일 같은 것들이 유체물은 당연히 아니기 때문에 이 관리 가능한 자연력에 해당될 수 있겠는가가 쟁점인데요.
음. 음.
이 학계의 통설적인 입장으로는 이런 전자파일이나 NFT 같은 것들은, 어, 관리 가능한 자연력에 해당될 수 없다라고 보는 것이 주된 입장입니다.
네. 네, 그러면 현행법상에서는 우리가 NFT 소유권을 거래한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보장이 안 된단 말이죠. 이 법안이 좀 바뀔 가능성도 있을까요?
어, 이 기존 그 물건의 어떤 정의라는 개념과 소유권의 객체 부분이 어, 바뀔 가능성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는 조금 그런 움직임이 활발히 대두되지는 않고 있습니다. 다만 어, 많은 좀 실무가 분들이나 학자분들이 목소리는 내세요.
네.
이 소유권 개념을 좀 넓혀야 된다.
음. 네.
네, 넓히고 그렇게 얘기는 하시지만 아직 조금 갈 길은 먼 상황입니다.
아, 네, 그렇군요. 근데 그러한 어떤 현행 법적 체계와 관계없이 실은 그것을 뛰어넘어서 시장은 NFT 소유권을 거래하는 방향으로 계속 흘러왔습니다.
네. 네.
그렇다면 NFT 구매자는 내가 뭘 사는 건가? 나의 권리는 무엇인가? 라는 그 질문에 대해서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야 할 것 같습니다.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네. 네, 결국 이 엔에프티를 구매한 분들께서는 어떤 소유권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엔에프티의 객체가 되는 콘텐츠를 이용할 수 있는 어떤 라이선스를 취득하는 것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네, 라이선스 취득에 가깝군요.
맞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먼저 이 엔에프티를 구매하시는 분들께서는 거래소의 이용 약관을 검토하셔서 이 거래소에 가입했을 때, 어, 거래소와의 권리 관계가 어떻게 되는지를 확인하실 필요가 있고요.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것이 개별 엔에프티를 구매하실 때 판매자가 정당한 권리인지 또 판매 조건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확인하시는 것이 매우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직접 확인하는 그 절차를 꼭 밟아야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어, 오픈시아 같은 NFT 플랫폼에서 저작권 분쟁은 계속으로, 계속적으로 발생해 왔습니다. 실은 엔에프티를 시작하게 된 작가분들 중에서 또 다른 NFT 플랫폼에 나는 엔에프티를 하지 않았는데 작품이 올라온 거죠. 그래서 그 원인을 찾고 찾다가 아, 이 엔에프티가 이런 거구나 알게 되고 이후에 NFT minting을 시도하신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정말로 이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까 같이 고민하면서 방법을 찾다가 알게 된 점이 정작 이 NFT 플랫폼은 법적인 책임을 지지 않는다는 면을 알게 됐는데요. 사실인가요?
네, 맞습니다. 일단, 어, 약관에서 네, 오픈시와 같은 대형 NFT 플랫폼들이 어떤 조항들을 많이 마련을 하고 있냐면요. 우선, 어, 당사들은, 당사는 이제 NFT 아트 거래의 당사자가 아니기 때문에, 어, 이용자가 서로 엔에프티를 거래하는 그런 거래 관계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NFT 구매자가 직접 그 엔에프티의 적법성과 진위성을 확인할 책임, 전적인 책임이 있다. 이렇게 규정을 하면서 또 오픈시는 해당 엔에프티의 적법성과 진위성에 아무런 보장을 하지 않고 책임도 지지 않는다.
네.
이런 광범위한 면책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네. 네, 면책 조항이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실은 오픈시는 그런 분쟁이 일어나도 법적으로는 책임질 그런 상태가 아닌데, 근데 이게 정당한가요? 바뀔 소지는 없을까요?
결국 이 약관이, 어, 불공정 약관에 해당하는지가 쟁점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NFT 거래의 장을 제공하면서 그 거래의 리스크를 전적으로 이용자들이 부담하게 하는 그런 조항이 아니겠습니까?
네. 네.
이런 경우에 만약 국내의 약관 규제법에 따라서 이런 해외 플랫폼 약관을 한번 살펴본다면 이런 것들은 어, 고객에게 부당하게 불리한 조항으로서 혹은 어, 상당한 이유 없이 사업자가 부담하여야 할 위험을 고객에게 어, 전가시키는 조항으로서 무효가 될 그럴 여지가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런가 하면 또 다른 사람의 작품이나 엔에프티를 그대로 베껴서 NFT 마켓에 올리는 도용 사건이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어떻게 대처해 왔냐 하면 오픈시 같은 경우는 reporting 버튼을 누를 수가 있어요.
네.
그걸 통해서 이게 scam, 사기 계정이다라고 신고를 하거든요. 혼자만 신고한다고 오픈시가 반응해주지 않기 때문에 커뮤니티를 대동해서 다 같이 reporting 버튼을 누릅니다. 그럼 오픈시가 확인한 이후에 이 scam 계정을 삭제해주는 조치가 다였습니다.
음.
법적으로 대처할 수 있는 방안은 무엇일까요?
네. 일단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가장 이제 바람직한 것은 이제 엔에프티를 구매하시는 입장에서 그 판매 조건이나 판매자가 정당한 권리가 있는지를 확인하시는 것인데, 어, 만약 무권리자 이런 어떤 주의를 기울였음에도 얼마든지 또 무권리자의 NFT minting하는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이런 문제가 발생했을 때는 크게 두 가지 측면에서 법적인 조치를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먼저 어, 그 자신의 저작물을 도용당한 저작권자의 입장인데요. 이 저작권자의 경우에는 자신의 저작물을 허락 없이 엔에프티로 발행한 그런 무권리자에 대해서 저작권법상 금지 청구 또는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금지 청구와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있다고 말씀해 주셨고요.
맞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측면으로는 그 무권리자가 minting한 엔에프티를 산 그 구매자의 측면에서의 조치인데요. 일단 그 NFT 구매자께서는 그 구매 계약을 착오로 취소하고 구매 대금의 반환을 요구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다음 만약에 그 무권리자가 엔에프티를 minting하면서 자신이 정당한 권한이 있다, 자신이 창작한 엔에프티다라고 만약에 속였다면 그럼 이제 그 구매자 분께서는 형사상 사기죄로 그 무권리자를 고소하는 방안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렇군요. 네, NFT 시장은 아이피를 적극적으로 활용, 활용하는 그런 양상으로 어, 펼쳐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 NFT 콘텐츠 데이터 이미지를 이차적 저작물로 활용해서 또 그것을 엔에프티로 판매하는 등의 다양한 활동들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음.
이렇게 하는 것에 대해서 법적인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은 없을까요?
네, 우선 어, NFT 발행 대상인 그 원본 콘텐츠를 어, 어떤 목적으로 이용하느냐, 상업적 목적이냐, 공익적 목적이냐, 혹은 어떤 형태로 이용하느냐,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사실 저작권자의 이용 허락만 있으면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결국 핵심은 정당한 권리자인 저작권자가 어떠한 범위에서 이용을 허락했는지 여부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따라서 예를 들어서 만약 NFT 대상 콘텐츠를 어느 정도 변형해서 상업적으로 활용을 하고 싶다면 그 NFT 판매 조건에 이차적 저작물 작성 권한을 부여한다, 이런 내용이 존재하는지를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저작권자가 허락만 한다면 이차적 저작물로 활용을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셨고요.
맞습니다.
그런데 이 이차적 저작물을 만들 때 유의해야 할 사항도 있을까요?
맞습니다. 아까 저작권의 내용을 말씀드리면서 잠깐 언급을 했었는데요. 이 이차적 저작물 작성권은 저작재산권에 포함되는 권리입니다.
네.
그런데 저작 인격권에 이와 유사한 내용의 권리가 있어요. 바로 동일성 유지권입니다.
네, 그 동일성 유지권에 대해서 심적으로 공감하시는 작가분들도 많으세요.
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내 작품이 변형되는 걸 원하지 않기 때문에 최근에 유행을 하고 있는 씨씨오 NFT 프로젝트라고 해서 이미지를 마음대로 이차적 저작물로 만들어서 활용하는 것을 허용하는 프로젝트에 일종의 반감을 갖고 계신 창작자분들도 계시거든요.
네.
이와 관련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래서 참 이게 어려운 지점인데요. 만약 제가 엔에프티를 구매를 했고 제가 이 NFT 콘텐츠를 이차적으로 만들어서 활용할 수 있는 권한도 있다고 가정을 한다면 여전히 그래도 저작권자의 동일성 유지권은 제가 존중을 해줘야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구매한 NFT 콘텐츠를 어느 정도 수정하더라도 이거를 왜곡시키거나 아니면 너무 심각하게 변형해서 원본 저작물의 동일성이 아예 상실되게끔 그렇게까지 심하게, 심하게 그 변형을 가해서는 안 되고요.
네. 네. 음.
네, 그런 내재적인 제한이 존재합니다.
네. 네, 그 Bored Ape Yacht Club이죠. 비에이와이씨 같은 경우는 그 소유한 사람이 다양하게 상품으로 만든다던가 이차적 저작물을 판매하는 것을 허용하는 등의 이런 권리들을 주고 있는데요. 락앤락에서도 이렇게 비에이와이씨 관련해서, 어, 텀블러가 출시가 됐고 또 프랑스 브랜드에서도 이런 비에이와이씨 이미지가 새겨진 샴페인을, 어, 출시하기도 했습니다. 엔에프티와 동시로요. 이렇게 허용하는 거는 어, 예를 들어 기존 NFT 이미지와 동일한데 상품 형태만 달라지는 것도 이차적 저작물 작성의 예라고 볼 수 있을까요?
어, 이 경우에는 이차적 저작물 작성이 아니라 어, 복제에 해당될 수도 있고요.
네. 네.
이차적 저작물 작성이 되려면 뭔가 좀 변형이 가해지는 부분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일종의 변형이 가야 되는 거군요.
네.
네, 그렇습니다. 지금 다양한 그 NFT 활용 또 이차적 저작물 관련 그 사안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최근에 국정감사에서 NFT 시장은 굉장히 많이 성장했지만 이를 어떻게 어, 해결해 줄 수 있는, 분쟁이 발, 발생했을 때 해결해 줄 수 있는 법적 제도가 미비하기 때문에 이렇게 제도가 전무한 상황에 대해서 우리는 뭔가 대안을 마련해야 한다라는 견해가 있었습니다.
음,
정말로 이 NFT 관련 법적 분쟁을 해결할 수 있는 제도가 전무한 상황인가요?
음, 사실 법적 제도가 전무하다고 말씀드리긴 조금 어려워 보이고요.
네.
왜냐하면 어, 엔에프티가 새로운 패러다임이자 기술이기는 한데 결국 엔에프티와 관련된 저작권 분쟁은 NFT 자체가 아니라 off-chain에 저장되어 있는 엔에프티의 발행 대상인 원본 콘텐츠와 관련이 있거든요.
네, 콘텐츠 데이터와 관련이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고요.
맞습니다.
네.
그것은 뭐 이미지 파일이나 뭐 동영상 파일 같은 것이 가장 흔한 예겠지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이미지 파일과 같은 것들의 저작권 침해와 관련해서는 기존 저작권법상 법리로도, 법리로도 충분히 문제 해결이 가능하고요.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작권자는 어, 저작권 침해한 자에 대해서 금지 청구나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기존에 있는 법리로도 해결할 수가 있다. 특히 NFT 콘텐츠 데이터라고 하는 이미지나 그런 영상에 대해서 저작권 침해 문제가 일어났을 때는 기존의 저작권 법리로도 해결이 가능하다라고 말씀해 주신 거 제가 맞게 이해했을까요?
네. 네, 다만 좀 여전히 애로사항이 많이 있는 게 이렇게 어, 디지털 파일 같은 경우에는 온라인상에서 정말 광범위하게 침해가 될 수 있는 여지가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어, 가장 어려운 부분이 해외 플랫폼에서 저작권 침해가 발생했을 때 우리나라에 계시는 이 저작권자가 과연 어떻게 권리 구제를 받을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한 부분인데요.
네. 음. 아, 네.
이 부분이 현실적으로 제일 어려운 부분이긴 합니다. 해외에 있는 어, 침해자를 상대로 소송을 하거나 형사고소를 하는 게 굉장히 어렵기 때문인데요. 그럼 결국 이 플랫폼의 도움을 받아야 될 수도 있고 때로는 이 정당한 권리자는 플랫폼에게 책임을 묻는 것이 손쉬운 방안일 수가 있는데 문제는 그 플랫폼들도 약관에서 준거법이나 이런 재판 관할을 다 자신들의 본점 소재지로 그렇게 해놓는 경우가 많다는 점이 좀 애로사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음. 네. 네, 그렇군요.
음, NFT 콘텐츠 데이터가 저작권법을 적용할 수 있다라고 해주셨는데요. 우리가 조금 더 면밀하게 따지고 보면 엔에프티라고 했을 때 흔히 디지털 아트 이미지를 떠오르지만 그거는 콘텐츠 데이터이고 이외에 블록체인에서 스마트 계약이 이루어질 수 있게끔 하는 smart contract가 있고요.
음.
그리고 이 NFT 이미지가 어디 서버에 저장돼 있는지, 창작자는 누구이며 소유권자는 누구인지 등의 이런 데이터가 기록되어 있는 메타데이터, 이렇게 세 가지가 엔에프티의 기술적 구조입니다.
네.
그런데 이러한 삼중 구조를 가지고 있는 엔에프티에 기존의 저작권 법리를 적용하는 것이 어떤 의미로 가능한지요?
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 smart contract로 구현되는 NFT 자체 혹은 메타데이터는 저작권 이슈와는 큰 관련은 없어 보이고요.
그렇군요. 네.
결국 이 삼, 말씀해 주신 삼중 구조에서 저작권 이슈와 관련이 있는 것은 그 off-chain에 저장되어 있는 그 원본 저작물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NFT 자체는 원본 증명서의 역할을 할 뿐이고 결국에는 이 원본을 누가 어떻게 마음대로 이용하였는지 이게 저작권 침해의 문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저작물은 인간의 사상과 감정을 표현한 창작물입니다. 지금 보이고, 보고 계신 이 작품이 크리스티에서 NFT 경매로 내놓은 비플의 휴먼원이라는 작품인데요. 비플 같은 경우는 메타데이터를 변경할 수 있는 권리를 자신에게 계속 유지시켜 달라라고 요구를 했습니다.
음,
그래서 실제로 NFT 작품이 계속적으로 변형되기도 했고요. 이런 경우가 있는데 이런 모든 저작물, 또 NFT 관련된 저작물과 관련해서 침해를 판단하는 기준은 무엇인지에 대해서도 한번 질문 드리고 싶습니다.
네, 먼저는 이제 인간의 사상과 감정을 표현한 창작물이라는 점.
네, 아무거나 만든다고 다 저작물이 되는 건 아니군요.
네. 그렇죠.
네.
네, 먼저는 저작물이어야 하고요.
네.
그 보호받는 것이, 그리고 또 침해한 사람이 침해한 부분이 저작물의 보호 범위 내에 속해야 한다는 점이 일단 전제가 되어야 합니다.
네.
네, 이걸 전제가 됐을 때 저작권 침해 유무는 의거성과 실질적 유사성이라는 두 기준으로 판단을 하게 됩니다.
네, 의거성과 실질적 유사성, 이 법률 용어는 계속적으로 소리내서 발음하면서 그 의미를 곱씹어야 이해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어떤 뜻인가요?
네, 의거성이란 침해자의 작품이 저작권자의 작품을 근거로 해서 만들어졌음을 의미합니다. 쉽게 말해서 한마디로 저작권 침해자가 저작권자의 저작물을 보고 베꼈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네, 지금 비슷한 구도의 두 장의 사진이 보이는데요.
다음, 네.
어, 이 두 작품이 어느 한쪽이 저작권 침해를 한 건가요?
네, 지금 이제 왼쪽에 보이시는 이 흑백 사진이 어, 원 저작물이고, 그다음에 오른쪽에 보이시는 이 컬러 사진이 이제 그 후속 저작물인데, 그래서 이제 이 흑백 사진의 촬영 사진가님께서 저작권 침해로 이제 소송을 네, 시작을 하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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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언뜻 보면 비슷하긴 한데요. 날씨만 좀 다른 것 같고요.
네.
네.
그런데 이제 법원은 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어, 실질적 유사성이 없다라고 이제 판단을 했습니다.
네. 아, 네. 실질적 유사성이 없다라고 판단한 법원의 근거는 무엇인가요?
네, 일단 어떤 저 피사체 자체가 자연이기 때문에 누구나 저런 구도에서 저 그 나무들을 촬영할 수가 있고
네. 음. 음. 어, 그 이야기는 저 사진작가 입장에서는 조금 마음이 상할 수 있는 판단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럴 수도 있죠.
또 어떤 근거가 있나요?
네, 다양한 그리고 무엇보다 저 흑백 사진 같은 경우에는 좀 동적인 느낌이 강조되고 있는데 오른쪽에 있는 컬러 사진은 좀 어, 흑백 사진 정적인 그런 이미지, 그리고 오른쪽 사진은 좀 동적인 활발한 이미지.
네. 네. 네, 구름도 막 흘러가고 있고, 네, 말씀을 듣고 나서 감상을 해보니까 갑자기 동적으로 보이는 것도 같고요.
네, 그렇죠. 그런 어- 네.
네.
네, 그런 어떤 그 주된 느낌의 차이도 법원이 이를 좀 주목을 해서 네, 피사체는 거의 같다고 볼 수 있지만 느낌이 많이 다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유사하지 않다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렇다면 실질적 유사성에 있어서는 이 창작성이 얼마나 표현됐느냐 아니냐, 이것이 중요한 관건이 되겠네요.
맞습니다. 근데 이것을 판단하는 것이 사실 실무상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기는 합니다. 그래서 대체로 이 실질적 유사성을 판단할 때는 두 개의 작품의 여러 요소들을 다 이렇게 분해해 봅니다. 다 분해해서 그중 창작성이 인정되는 부분들을 가져다가 하나하나 어, 비교 대조해 보는 식으로 그렇게 판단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네. 네. 네, 굉장히 쪼개서 또 분석을 해야 되는 그러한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변호사님, 음, 메타버스 공간 자체를 최근에 엔에프티로 만들기도 하고요. 엔에프티로 만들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메타버스에 있는 특정 공간을 창작하는 경우도 늘고 있습니다. 이러한 메타버스 공간은 어떠한 유형의 지식재산권법으로 보호가 가능할까요?
네, 우선 이 메타버스 공간이 어떤 디자인 보호법상의 디자인으로 보호될 수 있을까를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일단 디자인 보호법상의 디자인권으로 보호되려면 공업상 이용 가능성이라는 요건이 충족되어야 합니다.
네.
이 말은 달리 표현하자면 공업적인 생산 방법에 의해서 양산이 가능하다는 의미거든요.
네, 지금 구찌 뷰티 가든이라는 곳이 보이고 있는데요. 이곳이 최근에 신라 면세점과 구찌 뷰티가 협업을 해서 메타버스 플랫폼 잽이라는 곳에서 구찌 뷰티 가든이라는 공간을 만들고요.
음,
이건 엔에프티랑은 관련은 없습니다. 그런데 비대면 뷰티 클래스를 개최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러한 공간 디자인도 실은 저작권법으로 보아야 한다.
네.
그 저작권법 속에서 보호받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해 주신 것 맞을까요?
네, 그래서 저런 이제 메타버스 공간은 아무래도 공업적 양상과 좀 거리가 있죠.
그렇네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저작권적인 문제로 많이 귀결이 될 것 같고요.
네, 네. 네. 네.
네. 저작권적인 그런 이슈 외에도 어, 상표 혹은 부정경쟁방지법상의 보호도 생각은 해볼 수 있습니다. 가령 상표 같은 경우에는 메타버스 공간을 어, 입체 상표로 등록하였다면 어, 법적 보호를 받을 수 있는데요.
네.
근데 그 경우에 좀 필요한 요건들이 몇 개 있습니다. 비기능성, 식별성, 어, 혼동 가능성이라는 요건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런 입체 상표로 등록해서 보호받는 것도 쉽지는 않아 보이고요.
음. 네, 그렇군요.
네.
네. 최근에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엔에프티를 판매하거나 창작하는 경우가 많이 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가분들이 이런 질문이 있으세요. 내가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엔에프티를 판매했을 때 혹시 유의해야 될 사항은 있을까라는 질문들을 많이 던지고 계시거든요.
음.
어떤 점들을 주의하면 좋을까요?
네, 우선 어, 인공지능이 창작한 그런 창작물에 대해서는 어, 법적 보호가 부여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일단 저작권법상 저작물로 보호되기 위해서는 인간의 사상 또는 감정을 표현한 것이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네, 인간이 창작하는 게 되게 중요하고, 그런데 인공지능을 도구로 활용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맞습니다.
이럴 때는 보호가 가능한가요?
예. 네, 그 경우에는 어, 전적으로 인공지능한테 창작을 맡긴 것이 아니라 어떤 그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자, 어, 인간의 어떤 사상을 담아서 어느 정도 수정을 한다든지 작가님들께서, 아니면은 여러 조건이나 변수를 설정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어, 조금 그 노력이나 이런 걸 가미하시면 충분히 그거는 저작물로 보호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창의성을 발현해야 되는 거군요.
맞습니다.
그런데 내가 인공지능을 사용했다는 걸 밝히지 않고 이걸 기업 외주 일을 하거나 혹은 엔에프티로 판매한다고 했을 때는 문제가 될 수 있지 않을까요?
네, 그 경우에는 심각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네, 심각한 문제가 될 수 있군요.
네네, 맞습니다.
네.
왜냐하면 일단 그걸 구매하는 분 입장에서는 당연히 이걸 구매했을 때 어떤 권리에 따라 보호, 보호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고 구매하시는 경우가 대부분일 텐데, 인공지능이 전적으로 만들었다면은 전혀 보호가 되지 않는 그런 문제가 있고요. 따라서 만약에 어, 인공지능을 활용했을 때 만약 인공지능이 전적으로 만든 것임에도 자신이 기여했다거나 자신이 도구로 썼, 썼고 자신의 어떤 창작성이 많이 가미했다라고 기망을 하셨다면 이거는 형사상 사기로도 문제될 수 있는 사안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네, 변호사님 오늘 NFT 법적 쟁점을 비롯해 유익한 소식들 정말 잘 들었습니다. 다음번에 또 한번 출연을 요청드리고 싶을 정도로 궁금한 사항들이 여전히 많이 있습니다. 앞으로 웹쓰리와 창작자 경제를 지원하는 NFT 전문 변호사로서 왈발, 왕성한 활동 기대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